오늘 본토와 홍콩 시장은 그야말로 에너지가 폭발하는 하루였습니다. 시장을 움직인 계기는 명확했고 반응은 그 어느 때보다 빨랐습니다. 지난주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고용시장의 하방 리스크를 강조하며 사실상 9월 통화정책 완화의 문을 열어두자 글로벌 금융시장은 즉각적으로 금리 인하 기대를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위험 자산의 가장 우호적인 이 매크로 환경의 변화는 아시아 시장 전반에 훈풍을 불어넣었고, 특히 정책과 자금, 외부 환경이라는 세 가지 축이 완벽하게 맞물린 중국 증시에서 그 에너지가 가장 강력하게 분출되었습니다. 본토의 상해 종합지수는 10년 만에 새로운 고점을 향해 치솟았고, 창업판 지수는 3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홍콩 시장 역시 장중 한때 2% 넘게 지수를 밀어 올리며 4년 만에 고점대라는 표현이 다시 등장할 만큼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흐름을 단순한 하루짜리 기술적 반등으로 볼 수 없는 이유는 그 배경에 거래대금이라는 압도적인 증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토 양시장의 거래대금은 3조 위안을 넘어서며 역사상 두 번째로 큰 기록을 세웠는데, 이 정도 규모는 특정 세력이나 펀드가 움직이는 수준을 넘어 시장의 모든 참여자가 동시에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특히 중국의 기술주를 대표하는 과창 50 지수의 거래대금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점은 이번 랠리의 성격이 단순한 유동성 장세를 넘어 신성장 산업과 혁신 자본이 본격적으로 증시의 주류로 올라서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홍콩 역시 평소보다 훨씬 두터운 거래대금이 쌓였는데, 이는 글로벌 자금이 단순한 탐색전을 넘어 본격적인 포지션 재조정, 즉 rebalancing에 나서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결국 오늘 두 시장은 파월의 발언이라는 외부의 강력한 촉매제와 중앙은행의 유동성 공급 및 산업정책이라는 내부의 튼튼한 연료가 만나 만들어낸 완벽한 상승장이었습니다. 오늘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특정 업종만 홀로 치고 나간 것이 아니라 여러 산업 섹터에서 각기 다른 논리를 가진 강한 움직임이 동시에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명확하게 기술과 자원, 그리고 경기 회복의 수혜를 입는 일부 소비와 금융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먼저 본토 시장에서는 기술 섹터의 약진이 가장 두드러졌습니다. 인공지능 시대를 뒷받침하는 연산 능력, 즉 반도체와 서버 장비 관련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했으며 광통신 분야의 주요 기업들은 역사적인 신고가를 경신하며 시장 분위기를 압도했습니다. 여기에 산업용 로봇과 협동 로봇 같은 스마트 제조 관련주 역시 자동화와 생산성 혁신이라는 명확한 성장 스토리를 바탕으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었습니다. 홍콩 시장에서는 그동안 규제와 경기 둔화 우려로 깊게 눌려있던 대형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이 집단적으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유동성 회복 기대가 기술주의 valuation 부담을 낮춘 동시에 중국 정부가 인터넷 플랫폼의 가격 규제에 대한 가이드라인 초안을 공개하며 불확실성을 상당 부분 걷어내준 덕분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강한 흐름을 보인 것은 원자재와 자원 섹터였습니다. 파월의 발언 직후 달러 약세와 금리 완화 기대감이 커지자 금과 구리 같은 실물 자산의 가격 기대가 가장 먼저 자극받았습니다. 특히 홍콩 시장에서는 대표적인 유색금속 기업들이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 이는 재고 감소와 타이트한 공급 상황에 달러 약세라는 금융적 촉매가 겹치면서 실물과 금융의 이중 모멘텀이 작동한 결과입니다. 본토에서도 희토류, 철강, 산업금속 관련 종목들이 동반 랠리를 펼쳤는데, 이는 단순한 매크로 환경 변화를 넘어 중국 내부의 경기 바닥 통과 기대감과 정책적 지원이 맞물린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축은 부동산과 금융이었습니다. 최근 상하이를 중심으로 주택 구매 규제 완화와 금융 지원을 결합한 정책 패키지가 나오면서 시장은 바닥 다지기에 대한 신뢰를 조금씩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토의 대형 부동산 개발사가 강하게 반등했고, 홍콩의 부동산 관련주들 역시 정책 효과를 증명하듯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부동산 섹터의 회복은 그 자체로도 중요하지만 은행과 증권 등 금융 섹터의 안정성으로 연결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실제로 오늘 두 시장 모두 증권, 은행, 보험주가 고르게 상승하며 지수를 든든하게 받쳐주었습니다. 반면 두 시장에서 공통적으로 일부 전통 소비 업종들은 상대적으로 힘을 잃었습니다. 본토의 미용화장품, 의류, 자동차 부품이나 홍콩의 일부 신소비 관련주들은 자금이 기술 자원 금융이라는 명확한 주도주로 몰리면서 단기적으로 소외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를 종합하면 오늘의 섹터별 흐름은 기술 자원 금융 부동산이 전면에 나섰고 전통 소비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선 하루였으며 돈이 몰리는 곳과 비워지는 곳이 아주 선명하게 갈렸다는 점이 핵심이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지수의 상승폭보다 더 인상적이었던 것은 바로 자금의 흐름이었습니다. 단순히 지수가 올랐다는 사실만으로는 시장의 본질을 설명할 수 없는데 오늘은 그 자금의 궤적이 매우 선명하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먼저 본토 시장의 주력 자금은 크게 두 갈래로 나뉘어 집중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철강 희토류 같은 기초 자원 섹터와 부동산 개발, 산업 금속과 같은 경기 민감주였습니다. 이들 업종의 대표 종목들에는 대규모 순매수가 유입되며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동시에 폭발했는데 이는 단기적인 이벤트에 베팅하는 자금이 아니라 중기적인 경기 회복 기대와 정책 지원 효과를 선반영하려는 스마트머니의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갈래는 AI, 반도체, 로봇, 신약 같은 신성장 산업이었습니다. 오늘 터진 3조 위안의 거래대금 중 상당한 비중이 이들 업종으로 쏠렸으며 특히 AI 연산 능력과 관련된 반도체 하드웨어 분야에는 외국인 자금까지 합류하며 강력한 매수세를 형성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테마 장세가 아니라 글로벌 자금이 중국의 정책적 지원과 장기 산업 전망을 동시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자금이 시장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고 업종 사이에서 빠르게 자리를 바꾸는 순환매 구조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단기적으로 과열됐던 일부 소비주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지만 그 자금은 곧바로 금융자원 신성장 산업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즉 시장 전체적으로는 돈이 머물러 있다는 안도감이 투자 심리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홍콩 시장의 자금 흐름은 조금 다른 결을 보였습니다. 과거에는 외국인 자금이 시장의 방향을 만들고 본토 자금이 이를 추종하는 구도가 일반적이었지만 이제는 홍콩 거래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남향 자금, 즉 본토 투자자들의 역할이 절대적으로 중요해졌습니다. 오늘 랠리는 글로벌 유동성의 순풍이라는 외부 요인과 본토 투자자들의 위험 선호 심리 회복이라는 내부 요인이 동시에 같은 방향을 바라본 드문 경우였습니다. 달러 약세와 금리 인하 기대감에 반응한 외국인 자금이 유입의 물꼬를 텄다면 정책 효과와 경기 회복 기대를 품은 남향 자금이 그 흐름에 힘을 보태며 랠리의 지속성을 담보한 셈입니다. 결국 오늘 두 시장의 자금 동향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돈은 떠나지 않았다. 다만 새로운 길을 찾아 더 빠르고 강하게 자리를 옮겼다. 오늘 시장은 지수와 자금 흐름뿐만 아니라 향후 중기적인 투자 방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개별 뉴스와 정책 이벤트도 풍부하게 쏟아졌습니다. 본토에서는 세 가지 소식이 주목받았는데 이들을 관통하는 공통점은 바로 산업 구조의 전환과 자산 가치 재평가라는 큰 흐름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 정부가 곧 민간 위성 인터넷 사업자에게 정식 허가를 내줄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군사나 과학 연구 영역에 머물렀던 위성 인터넷 산업이 본격적인 상업화 단계로 진입한다는 신호탄입니다. 물론 스타링크와 같은 대규모 서비스를 제공하기까지는 기술적, 제도적 준비에 수년이 걸리겠지만 정부가 새로운 성장 산업을 제도적으로 인정하고 시장을 열어주겠다는 상징적 의미는 매우 큽니다. 이는 향후 통신 장비, 위성 제조, 발사체 산업 전반에 걸친 중장기 투자 모멘텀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대형 귀금속 업체가 주요 금 상품의 가격을 큰 폭으로 인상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단순히 기업 차원의 결정을 넘어 글로벌 달러 약세 기대와 금리 인하 전망 속에서 안전자산으로서 금의 매력이 부각되고 중국 내부적으로는 가계 자금이 실물 자산을 선호하는 흐름과 연결된 결과입니다. 셋째, 관세청이 향후 5년간 인공지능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스마트 세관 체계를 전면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행정개혁이 아니라 복잡해지는 글로벌 교역 환경 속에서 국가 차원의 무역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 강화 전략입니다. 홍콩 시장에서는 인터넷 플랫폼의 가격 책정 행위에 대한 규칙 초안이 공개된 것이 중요한 정책 신호로 작용했습니다. 이는 시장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예측 가능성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조치였습니다. 불확실성의 그림자가 걷히면 valuation은 단단해지고 valuation이 단단해지면 수급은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이처럼 오늘 두 시장에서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기존 자산의 가치를 재평가하며 제도적 불확실성을 줄여주는 긍정적인 정책 신호들이 연이어 나오면서 시장의 상승 랠리를 더욱 견고하게 뒷받침했습니다. 오늘처럼 지수가 크게 치고 올라가면 시장 참여자들은 여기서 더 갈 수 있을까, 아니면 단기 꼭지일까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이에 대해 주요 증권사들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서로 다른 뉘앙스를 담고 있지만 공통된 결론은 상승 추세가 끝난 것은 아니다였습니다. 본토 시장을 분석하는 증권사들은 세 가지 근거를 공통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첫째, 경기 지표와 기업 실적이 최악의 국면을 벗어나면서 시장이 체감하는 불확실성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 둘째, 중앙은행의 유동성 공급이 지속되면서 시장의 자금줄이 마르지 않을 것이라는 안도감이 형성되었다는 점. 셋째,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열리면서 글로벌 자금의 압박이 크게 줄어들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변동성은 불가피하지만 큰 폭의 조정보다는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진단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홍콩 시장에 대한 시각은 조금 더 다각적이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연준의 방향 전환과 달러 약세가 이어진다면 그동안 A주에 비해 부진했던 홍콩 시장이 초과 수익을 회복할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시각에서는 외국인 자금의 유입도 중요하지만 결국 랠리의 지속성은 남향 자금의 꾸준한 유입 여부에 달려 있다는 현실론을 강조했습니다. 즉, 외자와 남향 자금이 동시에 움직여야만 랠리가 힘을 얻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랠리를 중기적인 업종 순환매의 시작점으로 보고 혁신 바이오 인터넷 플랫폼 내수 소비로 이어지는 로테이션 전략에 올라타야 한다는 전략론도 제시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시각들이 서로 상충하기보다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즉, 글로벌 매크로 환경이 개선된다는 전제 위에서 본토와 해외 자금의 균형이 유지되고 그 위에서 유망 업종으로의 전략적 로테이션이 일어날 때 이번 랠리가 단순한 반등을 넘어 추세적인 확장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 공통된 결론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본토와 홍콩 시장의 흐름은 표면적으로는 강한 반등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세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첫째, 글로벌 유동성 사이클이 긴축에서 완화로 전환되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였습니다. 이는 위험자산 전반에 우호적인 환경을 만들어 주었고 달러와 금리가 동시에 꺾이면서 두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둘째, 중국 내부 정책의 강도와 방향이 시장 참여자들이 체감할 수 있는 수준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고 플랫폼 규제의 불확실성을 걷어내는 조치들은 투자자들의 신뢰를 회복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셋째, 시장의 자금 구조 자체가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본토의 막대한 유동성이 시장을 지탱하는 가운데 외국인 자금과 남향 자금이 동시에 유입될 때 랠리가 비로소 힘을 얻는다는 현실이 증명되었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불가피합니다. 연준의 실제 정책 결정, 향후 발표될 미국과 중국의 경제 지표, 그리고 정책의 집행 속도에 따라 시장은 오르내림을 반복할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방향성입니다. 오늘처럼 할인율의 불확실성이 줄어들고 정책의 예측 가능성이 높아지며 자금의 주체가 다양해지는 날에는 변동성조차 추세 속의 건강한 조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투자자에게 중요한 질문은 단순히 내일 오를까 내릴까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 에너지가 얼마나 길게 이어질 수 있느냐, 그리고 돈은 어디로 계속 머물 것이냐입니다. 지금의 흐름은 단순히 하루짜리 랠리가 아니라 중기적 상승 국면의 초입을 알리는 장면일 가능성이 큽니다. 당장의 지수 숫자에 매달리기보다 돈이 움직이는 방향과 정책이 열어주는 길을 따라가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전략이 될 것입니다. 투자자가 할 일은 흥분해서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흐름의 지속성과 분산을 확인하며 차분하게 포지션을 조정하는 일입니다. 구조적 신호를 읽고 그 위에서 대응하는 사람만이 이 시장에서 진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